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밖에 나가서 점심 사 먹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 그 갔다 오면은 이 정말 땀이 줄줄줄 흐를 정도로 그 대낮에 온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꼭 읽어야 될 책 중에 하나가 그 카네기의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카네기의 책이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잖아요. 근데 이 카네기 책 중에 가장 베스트는 그 인간관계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얼마 전에 저희 상사한테 결재를 받으러 들어갔는데 그 상사분 책상 위에 카네기 책을 읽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그 전에 읽었던 그 인간관계론, 카네기의 정말 가장 베스트 바이블이죠. 그래서 이 책을 다시 한번 꺼내봤어요. 이 카네기가 얼마나 지혜롭게 살았나 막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글들이 많이 여기저기 있는데, 사람을 이해시키고 사람을 이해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인간관계론에서 되게 깊이 있게 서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설득시키는 방법은 따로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누군가를 설득을 잘 시키시나요? 아니면 설득을 잘 당하시나요? 내 말뜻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상대방이 오해를 하거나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면 그거는 상대방을 이해시키거나 설득을 잘 못했다는 반증이 되는 거죠. 카네기는 먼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논쟁을 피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논쟁을 통해서 그 사람을 막 이기고야 말겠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논쟁을 통해서 그 사람을 이길 수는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 사람을 설득시킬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 상대방이 내가 이 사람과의 논쟁에서 졌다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은 절대 그 상대방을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죠. 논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그 논쟁을 피하는 거래요. 여러분, 이 얘기에 정말 동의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예전에는 어떤 문제가 있으면 맞다 안 맞다를 되게 중시 여기면서 그걸 하나하나씩 따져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제가 하는 말이 틀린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이 족족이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족족이 맞게 하는 그 말이 기분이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서 되게 반성을 한 적이 있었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하려고 할 때는 내가 그 말이 맞다는 거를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인정은 되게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적을 만들 뿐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이겼다는 느낌을 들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은 내가 이 사람을 꼭 말로써 이기겠다 이런 생각을 아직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거죠. 사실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의 바른 소리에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기분을 나빠하고 그 사람을 등을 지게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보다는 분명히 많이 알고 많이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대방한테 내가 그 사람보다 많이 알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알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체스터 필드 경이 그 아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었대요.
누군가한테 틀리단 말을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틀리다는 생각이 드는 거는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있고 그 상대방은 자기가 맞는 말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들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죄가 괘씸죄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괘씸죄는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했을 때 걸리는 죄가 그 괘씸죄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괘씸죄는 특히 상하 관계에서는 이 괘씸죄가 되게 포괄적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는 아마 직장 생활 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가장 못하는 부분이 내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리고 그거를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바로 내가 틀렸다는 점을 인정하면 그 문제가 커지지 않는데, 그 많은 사람들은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왜곡시키면서 인간관계가 굉장히 흐트러지게 되고 서로 어찌 보면 그 뒷담화 같은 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뒷담화를 하게 되면 또 말을 만들어내고 본인한테 유리한 쪽으로 말을 만들어가면서 소위 소설을 쓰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듣는 분들은 그게 사실인지 아는 거예요. 그리고 팩트가 뭔지 한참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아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사실은. 그리고 많은 인간관계가 나를 등을 돌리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어찌 보면 통찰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지 내지는 진실되지 않은 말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분별해낼 수 있는 힘은 본인이 길러야 되는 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는 방법은 내가 친절하면 상대방은 더 많이 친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을 얻을 수 있는 그 방법은 내가 먼저 우호적인 태도를 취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인정해 주는 거고, 우호적인 접근 방법으로 우호적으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설득하는 데 되게 탁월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 맨 처음에 대화를 풀어가는 방법이 그 상대방이 정말 그 얘기에 경청을 하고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을 수밖에 없게 그렇게 풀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찌 보면 삶의 내공이 쌓인 부분인 것 같아요. 내적으로 탄탄하신 분들이 얘기하는 걸 저도 유심히 되게 들어요. 그러면 그분들은 확실히 겸손함이 온몸에 배어 있어요. 그리고 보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정말 그 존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 꼭지들이 분명히 있으세요. 그래서 저런 거는 삶에 정말 많은 풍파와 인내와 고난을 통과했을 때 나오는 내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처음부터 네네 라고 대답할 수 있게끔 그렇게 대화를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속담에 그런 얘기가 있대요. 사뿐히 걸어야 멀리 간다, 이런 얘기가 있대요. 그런데 저희가 막 급할 때 그리고 뭔가를 꼭 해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아주 강력한 어조로 되게 빠르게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게 상대방한테 반감을 일으킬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그 일을 하다 보면 처리가 될 때도 있고 또 반대로 그 민원인이 저희한테 그런 식으로 요구할 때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절충을 하고 조정을 하는 역할, 이런 거 되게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가까운 지인이 잘 되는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실 수가 있나요? 많은 책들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의 진의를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어떤 때 알아볼 수 있냐면 자기랑 정말 친한 사람이 잘 되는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친구라는 거예요. 불행은 같이 동감을 할 수 있대요. 그런데 누군가가 잘 되는 거는 진심으로 축하해 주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전에 저랑 근무했던 상사가 되게 많이 해주셨던 얘기가 있는데 사람들의 기본 심리는 그렇다는 거예요. 배고픈 거는 참을 수가 있지만 배 아픈 거, 남이 잘 돼서 배 아픈 거는 절대 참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독일 속담이 나와요. 그런데 그 독일 속담에서 순수한 기쁨이란 우리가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불행할 때 느끼게 되는 사악한 기쁨을 순수한 기쁨이라고 표현을 했대요. 독일 속담에서. 이런 불평을 처리할 때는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민원이 생겼던 거예요. 그런데 업무적으로 약간 미스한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민원을 처리하는데 그 현장을 갔었는데 이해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민원 생긴 부분에 대해서 그 대표님하고 한참 얘기를 나눴는데 저희가 실수한 부분이 있을 때는 그냥 몇 시간이고 그분 말씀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1시간 넘게 그분이 얘기하시는 거를 그럴 때는 정말 일방적으로 들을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미스한 부분이 있을 때는 어떻게 그거는 그냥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죄송하다고. 그래서 그런 민원을 해결하는 거는 정말 상대방이 그렇게 화가 나신 상태에 대한 감정적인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들어만 드려도 그런 민원들은 거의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도 그런 게 해결될 수 없다는 걸 알고서 하시는 성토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잘못한 부분은 인정하고 그렇게 들어드리는 거, 그러면 또 그렇게 어려운 민원들이 또 오히려 손쉽게 해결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협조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는 어떤 방법을 취하고 계세요? 저희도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정말 협조를 많이 얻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협조라는 거는 사실 활동 때 그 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 같으면 뭐 그게 시민이 됐던 관련 부서가 됐던 그럴 때는 되게 협조가 되게 스무스하고 쉽게 풀리는 거죠. 그런데 그 껄끄러운 어떠한 불편한 감정이 있거나 그러면 또 그거는 예기치 않은 그런 브레이크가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항상 그렇게 주문을 하는데 해줄 수 있는 건 최대한 해줘라. 근데 그런 거를 일부러 안 해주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세요. 그러면 그분들은 본인이 나중에 그 업무 협조를 받을 수 있는 바운더리가 딱 한정이 되거든요. 이 포지션에서 저 포지션이 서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건 서로 최대한 해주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본인을 위해서도 그런 관계는 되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죠. 이렇게 뒷담화 하시는 분들을 되게 싫어했어요. 왜냐면 그 뒷담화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말을 만들어서 하세요. 그러면 말을 만들어서 하면 모르는 사람들은 그게 진실인지 알거든요. 그러면 그 상대방은 그거에 대해서 변명이나 해명, 굳이 또 그런 얘기를 해서 그 말이 와전되는 거를 싫어하는 경우들이 거의 많잖아요. 또 그런 분들은 또 묵직하신 분들이 또 많으시고, 그러다 보면 이게 나중에는 시간이 흐르면서 정리는 되지만 그 당시에는 그 사람이 불필요한 많은 오해를 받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냥 입을 다물고 있는 사람이 본의 아닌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그 말의 엄중함, 그리고 사실에 입각한 어떤 진실을 얘기하는 거, 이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을 설득하고 사람을 얻고 이런 거는 지나온 시간에 내가 해온 거에 대한 그 대가 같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그렇게 편중되신 분들 있잖아요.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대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대하고, 이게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본인이 모르는 거지 거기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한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생활하다 보면 어쨌든 팀장부터는 리더에 속하는 거죠. 그러면 그 직원들이 기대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되게 느꼈던 게 뭐였냐면, 아, 요즘에 직원들은 기대치가 굉장히 높구나. 그리고 그 공정성에 어긋난다 그러면 그 직원들은 그거를 견디지 못해요. 그리고 저 역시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많이 무게를 주는 편이고, 앞에서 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직원들은 오히려 그게 뭐 장점을 얘기하던 단점을 얘기하던 그거는 오히려 되게 건강한 사회적인 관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그 직원들 있잖아요. 어찌 보면 그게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죠. 혼자서 많은 생각을 막 키우는 거죠. 생각이 커지고 또 뒤에 가서 다른 얘기하고 막 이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대놓고 그냥 편하게 이런 건 너무 싫어요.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직원들이 오히려 더 건강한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이 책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성공하고 싶다면 친구를 만들고 사람들을 설득하래요.
모든 성공은 사람 관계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말에 되게 공감을 하는 게, 제가 여기까지 온 거, 그리고 저한테 엄청 많은 굴곡들이 있었거든요. 또 엄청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그런데 그때마다 도와주시는 많은 도움의 손길들이 있었어요. 정말 제가 그 순간순간에 몰랐던 거를 제가 요즘에 기도를 하면서 정말 나한테 너무 많은 도움의 손길이 있었다는 거를 이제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정말 감사하다. 그래서 가끔씩 그 감사한 분들에 대한 인연을 잊고 살 때 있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멀리 해야 될 사람들 있잖아요. 그 멀리 해야 될 사람들은 나의 환경에 의해서 환경이 달라졌을 때 그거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굳이 너무 가까이 두면서 내 마음을 다칠 필요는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년이 된다는 거의 장점은 뭐냐면 인간관계에 대해서 예전처럼 그렇게 요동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살면서 저희가 억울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에 굳이 해명하고 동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언젠간 그게 다 해결된다는 걸 너무 잘 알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일일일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어디로 흘러가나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관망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 지금이란 시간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